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겠어요? 이연이의 인도를 따라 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칠일 아이들과 함께하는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봄, 여름, 가을이 지나 겨울이 되었고 어제부터 몹시 추운 날씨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추위 속에서도 따뜻하고 안전한 곳에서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를 얼마 남겨두지 않은 이 시간 속에서 올 한 해도 함께해 주신 하나님을 묵상해 보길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모습을 알고 계시면서도 넓고 깊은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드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진실된 마음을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첫 번째 그거 아니야.